엽기떡볶이 마라로제 못 참지! 안녕하세요, 최쩝쩝입니다. 오늘은 엽기떡볶이에 마라로제가 나왔다 해서 준비했습니다. 제가 또 마라 킬러인 거 아시죠? 마라에 푹 빠졌는데 얼마나 맛있을지 기대가 됩니다. 잘 먹겠습니다. 쩝쩝. 첫 입은 국물이랑 떡 바로 먹어볼게요. 이렇게 국물에 푹 담가가지고 기대가 됩니다. 맛있으니까 한 번 더. 비엔나도 같이. 유부. 마라 떡볶이보다는 조금 덜 맵고 부드러운 맛이 강합니다. 그래서 저는 매운 걸 조금 못 드신다 하시는 분들은 마라로제로 입문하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맛있는데요? 역시 엽기 떡볶이는 다 맛있는 것 같아요. 진짜 맛있는데요? 그리고 저는 좀 덜 매워서 좋은 것 같아요. 마라엽떡은 착한만 먹어도 조금 매웠거든요, 먹다 보면. 근데 이거는 처음부터도 안 맵고 크리미하다고 해야 되나? 좀 부드러워요. 부드러운 마라 떡볶이 맛? 그리고 콘치즈를 추가하면 맛있다는 말이 있길래 한번 추가해봤습니다. 이 콘치즈를 같이 떠가지고 전 떡이랑 먹어볼게요. 이렇게. 과연 무슨 맛일지. 맛있으니까 한 번 더.
더 단맛을 극대화시켜줍니다. 이 조합 괜찮은 것 같은데요? 근데 그냥 엽떡 오리지널에 추가해도 맛있을 것 같아요. 오, 이번 엽떡 신메뉴 성공적인데요? 그거 바로 한번 찍어 먹어볼게요. 푹 찍어가지고 건두부. 근데 이 국물이랑 같이 떠먹는 게 진짜 맛있어요. 다들 국물이랑 같이 드세요. 이렇게. 그리고 우삼겹 무조건 추가. 와, 우삼겹 너무 맛있다. 이 고소한 맛이 최고. 아, 콘치즈 진짜 몇 번 추가할 수 있어요? 콘치즈 많이 추가하고 싶어요. 개인적으로 마라 로제가 뭔가 마라 맛이 더 강한 것 같기도 해요. 씹히는 것도 있고, 마라 엽떡 먹을 때는 이 통후추 같은 게 별로 안 씹혔거든요. 근데 이상하게 마라 로제는 더 마라 향이 강한 것 같기도 하고, 먹다 보니까 이것도 착한 맛인데 맵습니다. 맵진 않고 혀가 얼얼? 얼얼할 때는 콘마요.
입가심. 맵진 않은데 얼얼해요. 얼얼. 얼얼? 분모자 타임. 떠서 콘치즈를 올려줍니다. 이렇게 콘치즈 입을 살짝 덮어가지고 우삼겹에 콘마요 조합.
아, 제가 마라엽떡은 젓가락으로만 먹고 로제는 숟가락으로 퍼먹잖아요. 그래서 그 향신료가 더 많이 씹히는 것 같아요. 젓가락 쓸게요. 이 콘이 박혀 있잖아요. 그래서 약간 씹는 맛이 더 재밌어요. 우삼겹이랑 유부조합. 개인적으로 꿔바로우를 찍어 먹는 것도 맛있네요. 비엔나는 뭐 항상 맛있잖아요. 여러분, 왜 제가 진짜 마라 맛이 더 강한지 진짜 찾았어요. 이유. 숟가락입니다. 정답은. 그러니까 마라 맛을 조금 더 강하게 느끼고 싶다 하시면 숟가락으로 진짜 계속 드셔보세요. 이 향신료들이 더 많이 입속으로 들어가서 마라 맛이 진짜 얼얼합니다. 얼얼.
여기 보시면 이 보이시죠? 후추, 통후추 같은 거. 이게 저는 범인인 것 같아요. 얼얼함에. 마지막 콘치즈 이렇게 올려서 먹을게요. 조금밖에 없지만. 하하하. 좋아요와 구독하기 부탁드리고요. 댓글도 많이 많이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먹방으로 만나요. 안녕!